어두컴컴한 동굴에 빛을 비추자 30만 년의 세월을 간직한 신비한 자태가 드러납니다. 물방울로 만들어진 빨대 모양의 종류관. 마치 파이프 오르간으로 연주를 펼치는 듯합니다. 바닥에서 자라난 석수는 황금빛 화려함을 뽐내고 팝콘 모양의 동굴 산호와 석회 생성물이 빚어낸 동굴 진주가 보석처럼 반짝입니다. 유네스코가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하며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용암동굴이라고 찬사를 보낸 용천동굴의 비경입니다. 동굴 하류 끝 길이 800m 규모의 천년의 호수가 자태를 드러냅니다. 물속으로 들어가자 용암이 흘러간 울퉁불퉁한 바닥 위로 토기와 동물 뼈도 보입니다. 현재 동굴의 보존 등을 이유로 출입을 금지하고 있는데 최근 촬영한 고해상도 영상이 언론에 공개됐습니다. 이 영상은 온라인을 통해 일반에 공개될 예정입니다.